자, 34호 오늘은 마지막 시간 빌립보서 4장 13절에서 23절 43회차입니다. 34호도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그리고 또 다른 책들 요한이서, 3서, 유다서 다 해가지고 책으로 치면 3권, 4권, 5, 6, 7권이나 되죠. 특별히 뭐 갈라디아서도 한 2학점 정도, 에베소서도 2학점, 빌립보서 2학점, 골로새서 2학점, 또 뿐만 아니고 다른 책들까지 다 해가지고 거의 뭐 한 10학점 정도는 두 달에 이번에 이제 된다는 것이죠. 보통 10학점에서 13학점 정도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그 빌립보서를 마치면서 단어를 또 보고 또 한 절씩 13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13절 강하게 하다 ἐν δυναμώ 이래 되죠. ισχύω 할 수 있다. 13절 한번 볼까요? 13절부터 하려면 이제 어제 보았던 11절부터 쭉 봐야 되죠. 우크 아니다, 내가 정말 궁핍함을 따라서 내가 말하는 것이 아니고 나는 오히려 배웠다. 뭐를? εἰσοῖς εἰμι 내가 αὐταρκὲς εἶναι 스스로 자족하고 스스로 지낼 수 있는 자족함. 이 αὐταρκές 이 자족하다는 말 self-sufficient는 뭐 혼자 되는 비법, 또 뭐 있는 것으로 만족하는 비법, 이런 것을 우리가 배워야 된다. 어제 좀 제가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그 바울이 모든 상황에서 오히려 알게 됐죠. 낮아지는 거, 그리고 많아지는 거, 그리고 판티 모든 것 안에서 모든 것 속에서 μεμυέμαι 이것도 마찬가지죠. 어제 좀 내가 이제 배웠다. 그리고 자족함을 배웠다. 뭐 이런 내용들 특별히 비밀을 내가 또 배웠다. 이것도 이제 μανθάνω처럼 배웠다 이 말이죠. χορτάζεσθαι. 그래서 정말 내가 충만하고 그 다음에 πεῖναν 배고픔과 배부름과 배고픔이죠. 그리고 또 충만함과 또 부족함, 이런 모든 상황에서 배워서 오늘 본문이 나오는 거죠. πάντα 모든 것을, 이거는 사격이겠죠. ισχύω 일격이죠. 본동사 나는 할 수 있다. I am able to do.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πάντα를 강조했죠. 목적어를. 모든 것을 나는 할 수 있다. 어디 안에서? ἐν τῷ ἐν δυναμοῦντι, μοῦντι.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분사형이죠. ἐν δυναμώω, 강하게 하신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 대격 ἐν이니까 삼격이겠죠. 나를 하게 하시는, ἐν δυνά는 이제 able to 뭐 하게 하신다 이 말이죠. 나를. 그래서 영어로 그냥 번역하면 I can do all things through him who strengthens me, strengthens me. 내게 능력 주시는 자는 나를 하게 하시는 자 안에서 나를 하게 하시는 능력 주신다 이랬는데, 사실 뭐 이게 이제 영어로 좀 보면요, strengthen 정도잖아요. Strengthen 능력 주신다기보다는 강하게, strengthen 강하게 하시는, 나를 강하게 하시는 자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게 뭐 예수 그리스도 아니죠, 사실은. Πάντα ἰσχύω ἐν τῷ ἐν δυναμοῦντι με 이렇게 되죠. 자, 오늘 참 중요한 말씀 24절 πλεῖν, πλεῖν, 여기 레 발음 좀 길게 하면 되죠. πλεῖν, καλῶς 좋다, 잘, θλῖψις, θλῖψις 환란, σύγ κοινωνέω 함께, σύγ는 이제 함께 이 말이죠. κοινωνέω는 동참하다, 나누다 이 말이죠. 교제하다. 자, 14절 또 보시면서 한번 해보죠. Πάντα ἰσχύω ἐν τῷ ἐν δυναμοῦντι με, 나를 능하게 하시는 자 안에서 모든 걸 할 수 있다. πλεῖν, 그럼에도 καλῶς 좋은, ἐποίησατε는 이제 싸면 사태니까 너희가 행하였다 이 말이죠. Aorist 2인칭 복수. 뭐를 행하였어요? σύγ κοινωνήσαντες, 이것도 분사형이죠. 나의 τε θλίψει, θλίψει는 이제 그 고난, 환란, 환란, 나의 환란에서 나의 함께 나누는, 예, 함께 나누는, 너희가 나의 고난에서 너희가 함께 나누는, 예, 그런 것을 나는 잘, 또 너희가 잘 했다. 예, 그런 너희가 잘 했다. πλεῖν, πλεῖν καλῶς ἐποίησατε σύγ κοινωνήσαντες μου τε θλίψει. 저는 뭐라고 했는지 이제 그럼에도 너희가 잘 행하여 환란에 함께 동참하다 뭐 이렇게 했네요. 동참하였다. 동참하였다. σύγ 동참하였다. σύγ κοινωνήσαντες. 자, 15절. 15절 그러나 δὲ ἐξέρχομαι 떠난다. κοινωνέω 교제하다. ἐκκλησίᾳ 교회 주고받다. Λήμψις receiving 주고 받던 μόνος 단지 뭐뭐 외에는 뭐 요 정도. 자, οἶδατε 2인칭 복수죠. 너희는 안다. 데, 그러나 καὶ 그리고 ὑμεῖς 너희가 그리고 φιλιπποσίοι 결국은 이제 빌립보에 있는 자들이겠죠. 빌립보. 그래서 저는 뭐라고 했습니까? 15절에 그러나 너희가 알듯이 빌립보 사람들아, 그냥 빌립보 사람들아, 빌리페소이 빌립보 사람들아, that ὅτι that 이하를 ἐν ἀρχῇ 처음이죠. Τοῦ는 이격이고 복음의 εὐαγγελίου 복음의 요 ἀρχή는 이제 삼격이겠죠. 여러분들 딱 보면은 왜냐하면 ἐν이니까요. 요까지 연결해가 전치사구 복음의 처음에 복음의 처음부터 빌립보 성도들아, 너희가 안다. 또 너희는 그를 안다. That 이하를 또 알죠. ἐξῆλθον, ἐξῆλθον은 ἔλχομαι의 aorist 1인칭 나는 또는 떠났다. 어디서 ἀπό는 이격을 가져오죠. ἀς 마게도니아에서부터 떠났고 그 다음에 οὐδεμία, οὐδεμία, οὐδεμία 아무도 나에게 οὐδεμία 아무도 μοι 나에게 예, 그리고 ἐκκλησία 교회가 그리고 나는 떠났고 어떤 교회, 그러니까 여기 주어네요. 어떤 교회도 나에게 요거 하지 않았다. κοινωνήσεν 뭐 이건 딱 보면은 센이 붙었으니까 aorist죠. 3인칭 단수. 그 교회는 교제하지 않았다. 또는 나누지 않았다. κοινωνέω가요. 나누다, 교제하다 이런 뜻이에요. 뭐 나누지 않았다. εἰς λόγον 그리고 교제가 없었다. 어떤 데에서 εἰς λόγον 말씀에 대해서 δόσεως, δόσεως는 이제 주는 거, 그리고 λήμψεως 받는 거, 주고받는 거. 그래서 주고받는 것이 없었다. εἰμί는 except but이죠. 뭐 제외하고는 너희가 μόνοι 너희가 단지 너희를 빼고는 이 말씀에서 주고받는 것이 없었다. 그래서 서로 교제가 없었다. 뭐 서로 또 헌금이나 이런 거 주고받는 게 없었다. 뭐 이런 말이죠. 너희 외에는. 그 말은 빌립보 교회만 잘 줬다는 거죠. 교제를 했다는 거죠. Οἴδατε δὲ καὶ ὑμεῖς φιλιππόσιοι ὅτι ἐν ἀρχῇ τοῦ εὐαγγελίου ὅτε ἐξῆλθον ἀπὸ Μακεδονίας οὐδὲ μία μοι ἐκκλησία κοινωνήσειν 교제하지 않았다. 아무도 어떤 교회도. Εἰς λόγον δόσεως καὶ λήμψεως εἰμι ὑμεῖς μόνοι. 그래서 주고받는 것이 없었다 이 말이죠. 자, 16절 단어 좀 볼까요? 데살로니가, 데살로니케에 필요한 거 χρεῖα, πέμπω 주다, 보내다 이 말이죠. πέμπω. 자, ὅτι that 이하 καὶ 그리고 ἐν Θεσσαλονίκη, 데살로니가 안에서, 데살로니가에서만 안에서 καὶ 그리고 ἅπαξ 한 번, ἅπαξ는 한 번이죠. ἅπαξ λεγόμενα 할 때 그거예요. Once 이 말이죠. 그리고 δις 두 번, εἰς τὴν χρείαν 필요죠. χρείαν 필요, 나에게 필요한 것을 위하여 한두 번, 요게 이제 본동사죠. πέμψατε, σαμέμψατε니까 2인칭 복수 aorist죠. 너희가 보냈다. 한두 번 나에게 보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을 때에 한두 번 그리고 필요를 따라 나에게 너희가 보냈다. 그게 바로 빌립보 교회라는 거예요. 저는 뭐라고 이제 번역했나 한글 봅니다. 또한 데살로니가에서도 한두 번 그리고 두 번, 한 번 그리고 두 번 필요한 것을 너희는 보내주었다. 제가 번역한 대로 정확하게 되어 있죠. Ὅτι καὶ ἐν Θεσσαλονίκη καὶ ἅπαξ καὶ δις εἰς τὴν χρείαν μοι ἐπέμψατε. 이렇게 하면 되죠. 자, 17절. 17절 단어 볼까요? 17절 선물, δῶμα 선물, 추구하다, ἐπιζητέω. ἐπιζητέω가 보통 뭐 구하다 이런 말인데요. 추구하다. ἀλλά 그러나 λόγος 유익, 뭐 말씀. 로고스라는 말은 뭐 주로 말씀 이런 뜻도 있고요. 로고스 또 마지막에 계산을 한다 뭐 이런 로고스 그런 것도 있고요. Account 유익이란 말도 있고 πλεονάζω 예, 넘치다 πλεονάζω. 그 다음에 καρπός 열매 추구하다 ἐπιζητέω 아까도 나왔죠. 추구하다 추구하다 아까 나온 것 같은데 ἐπιζητέω. 그 다음에 17절까지. 자, 요 17절까지 여러분 보시고 자, οὐκ 더 이상 아니다. that ὅτι ἐπιζητέω 추구하다. 그죠? ζητῶ니까 이제 1인칭 나는 추구한다. δῶμα 뭐 선물을 내가 추구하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ἀλλά ἐπιζητῶ 나는 구한다. τῶν καρπῶν 열매를 구한다. τῶν 사격이죠. πλεονάζοντα πλεονάζω 좀 전에 봤죠. πλεονάζω 뭐 많아지다 이런 말이고 εἰς λόγον ὑμῖν, ὑμῶν이죠, 참. 너희의 어떤 말씀으로보다는 어카운트, 그죠? 어카운트에 더 이렇게 충만하기를 원한다. 이 어카운트를 저는 뭐라고 했냐면, 오히려 너희에게 유익 정도로 번역했네요. 유익하여 넘치는 열매를 추구하였다. 그래서 여기 πλεονάζοντα 넘치는 그 열매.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어떤 뭐 돈 주고 받는 그런 걸 구하는 것이 아니고 정말 빌립보 교회가 열매를 많이 맺는 그런 성숙함을, 그런 유익을, 너희의 유익을 위하여 그런 것을 추구하였다. 내가 ἐπιζητῶ 구했다. ἐπιζητῶ 두 번 나오죠. 자, οὐχ ὅτι ἐπιζητῶ τὸ δῶμα ἀλλὰ ἐπιζητῶ τῶν καρπῶν τῶν πλεονάζοντα εἰς λόγον ὑμῶν. 그런 것을 구하였다. 18절, 18절, δὲ ἀπέχω 받다. 그다음 풍부하다, περισσεύω죠. 풍부하다, πληρῶ 충만하다. Ἐπαφροδίτος죠. 이거는 감마 델타하고 그다음에 DT 약간 다르잖아요. παρὰ 이격, 그리고 δέχομαι 받다. 그 다음에 ὀσμῇ 향기로운 향품, 유오디아, 유오디아 그 사람 이름도 이제 아로마 같은 그런 거죠. 향품 같은 향기로운 향품. 그 다음에 δεκτὸς 받으실 만한 δουλεία 제물. 그리고 εὐαρέστως 기쁘시게 한다. 요 단어 요건 이제 종종 나오는 표현들이죠. 향기로운 향품, 받으실 만한 또 제물, 기뻐하는 εὐαρέστως. 요 정도 여러분 아시면 뭐 번역하는데 별 어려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앞에 거 또 받는다 이 말이죠. 나는 받는다. 네, 그러나 πάντα 모든 것들을 사격이죠. 그리고 περισσεύω 더 많아진다. 나는 모든 것을 또한 그래서 저는 뭐라 그러냐, 그러나 모든 것을 받았고 앞에 고 풍부하다. 나는 모든 것을 받고 또한 다시 나는 모든 것을 받고 또한 충만하다, 가득하다. πεπλήρωμαι 가득 차 있다. δεξάμενος. δεξάμενος는 이제 δέχομαι죠. δέχομαι. δέχομαι는 receive 받다는 말이고, 이것도 역시 중간태 분사니까 받아서 뭐를요? παρά, παρά 이격이죠.
παρὰ 이격, παρὰ 이격은 뭐뭐로부터, 그리고 에파브로디도로부터, 그리고 타 그것들이죠. παρὰ ὑμῶν 너희에게서부터 있는 것들을 이게 재밌네요. 그죠? 타인데 요거 타를 설명하는 게 παρὰ ὑμῶν이에요. 너희의 것들이죠. 여기까지 연결해 가지고 을 에바브로로부터 내가 받아서 가득 찼다. 그리고 ὀσμὴν εὐωδίας 향기로운 향품이고 δουσίαν 제물이다. δεκτήν, 그리고 향기로운 향품이고 또 δεκτός 이게 이제 받으실 만한 아주 아주 흠향하실 만한 뭐 제사고 제물이고 그 다음에 εὐάρεστος τὸν 하나님께 아주 기뻐하시는 것이다. 유는 좋다는 말이잖아요. ἀρεστόν. 자, 요거는 좀 전에 이제 단어 봤죠. ἀπέχω. 그래서 18절은 나는 받았다. ἀπέχω δὲ πάντα καὶ περισσεύω πεπλήρωμαι δεξάμενος παρὰ Ἐπαφροδίτου τὰ παρ' ὑμῶν ὀσμὴν εὐωδίας δουσίαν δεκτὴν εὐάρεστον τῷ Θεῷ Θεῷ 이러면 되겠죠. 자, 19절. 19절에 그러나 부유하신 πλοῦτος κατά 사격 through 통하여 χρεία 필요 πληρῶ 채우다. 요 정도 뭐 다 아는 단어죠. 자, ὁ δὲ 그러나 하나님께서 μου 나의 하나님 그러나 나의 하나님께서 πληρώσει 미래형이죠. σει 가득 채우실 것이다. πᾶσα 모든 것들을 χρείαν 필요 ὑμῶν 너희의 필요를 너희의 모든 필요를 본동사 가득 채우실 것이다. κατά 따라서 κατά 플러스 사격가 뭐뭐 따라서 πλοῦτος αὐτοῦ 그분의 풍성함. πλοῦτος는 이제 요거는 이제 거의는 이격이고요. 요거는 사격이잖아요. το하고 합해가지고 그분의 충만함 또는 뭐 가득함을 따라서 사격. 그리고 ἐν δόξῃ 영광 가운데 ἐν Χριστῷ Ἰησοῦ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가운데 안에서 이게 전부 전치사구잖아요. 이까지. 그러니까 실제로 문장이라는 거는 뭐 하나님 내 하나님께서 뭐 모든 필요 너희의 필요를 채우실 것이다. 본동사 이거밖에 없잖아요. ὁ δὲ Θεός μου πληρώσει πᾶσαν χρείαν ὑμῶν κατὰ τὸ πλοῦτος αὐτοῦ ἐν δόξῃ ἐν Χριστῷ Ἰησοῦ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채우실 것이라.
자, 20절, 20절 시대 αἰών, 그 다음 아멘. 그리고 21절 뭐 거의 끝이네요. 20절, 20절, 21절 거룩한 자들 ἅγιος ἀσπάζομαι 인사다. ἀδελφοῖς 인사 ἀσπάζομαι. 요 정도밖에 없어요. 21절까지. 자, 뭐 거의 아는 단어인데, 자, τῷ δὲ Θεῷ 하나님께 대해서, 그리고 πατρὶ 아버지, 그러나 하나님에게, 하나님께, 그리고 πατρὶ 아버지, ἡμῶν 우리 아버지, ἡ δόξα 영광이죠. εἰς τοὺς αἰῶνας는 영원히 이 말이죠. 또 영원 영원히. 그래서 εἰς τοὺς αἰῶνας τῶν αἰώνων 영원 영원토록 영광이 πατρὶ ἡμῶν 우리 아버지 그 하나님께 있기를 원한다. 아멘. τῷ δὲ Θεῷ καὶ πατρὶ ἡμῶν ἡ δόξα εἰς τοὺς αἰῶνας τῶν αἰώνων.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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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이렇게 되죠. 자, 그리고 이제 41절에 ἀσπάσασθε, σασθε라면 2인칭 복수, 우리 중간태죠. 인사하라 너희는 πάντα 모든 자들 ἅγιον 성도겠죠. 성도에게 ἐν Χριστῷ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도들에게. 그리고 ἀσπάζονται, ζῶνται는 이제 3인칭 복수 σασθέ ζῶνται. 그들은 ὑμᾶς, ὑμᾶς 그들은 여기 이제 나오겠죠. οἱ 하는 자들인데 σὺν 함께하는 자들, 뭐 나와 함께하는 요거예요. οἱ ἀδελφοὶ 형제들. 요게 이제 참 헬라어는 제가 말씀드렸죠. 요거를 중간에 여기 넣어가지고 이렇게 넣은 이유가 뭐냐? 여기 전체가 한 의미군이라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οἱ ἀδελφοὶ 형제들인데 나와 함께한 형제들 이 말이에요. 나와 함께한 형제들이 ἀσπάζονται 인사한다 ὑμᾶς 너희에게 이 말이죠. 그죠? 나의 인사하라 또 인사한다. 21절. 자, 22절, 23절 이제 거의 뭐 인사 부분인데요. 딴 거 없고 ἀσπάζομαι 이거는 꼭 알아야 되겠죠. μάλιστα 특별히 Καίσαρ 가이사르고 οἰκία 집안 οἶκος가 집이고 ἐκ 인격 πᾶς 모두 μετά 인격 with 뭐 전부 아는 단어죠. 자, 그러면 ἀσπάζονται ονται니까 그죠? 아, 그들이 인사한다 ὑμᾶς 너에게 πάντας 여기에 이제 그들이에요. οἱ ἅγιοι 성도들이죠. 성도들이 ἀσπάζονται 인사한다 ὑμᾶς 너희에게 너희 모두에게 그죠? 여기 πάντες 요로 가야 되겠네요. 모든 성도들이 인사한다. 너희를 인사한다 이 말이 너희에게 인사한다 이 말이죠. 그리고 μάλιστα 특별히 τε 그러나 οἱ 하는 자들인데 이 οἱ가 누굽니까? ἐκ τῆς καίσαρος, 가이사라에서부터 οἰκίας, οἰκίας는 이제 집이잖아요. 가이사라의 집의 에서부터 온 자들, οἱ는 그냥 정관사지만 사람들 이렇게 하면 돼요. 사람들이 특별히 인사한다 이 말이죠. Ἀσπάζονται ὑμᾶς πάντες οἱ ἅγιοι μάλιστα δὲ οἱ ἐκ τῆς Καίσαρος οἰκίας. 자, 23절 ἡ χάρις, 이거는 뭐 그냥 쭉 넘어가는 거죠. ἡ 정관사고 χάρις 은혜죠. τοῦ Κυρίου 예수 그리스도, 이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주절이죠. Μετὰ 인격은 with 함께, πνεύματος 영, 너희의 영과 함께 있기를, 이제 동사가 없잖아요. 원한다. 히브리적인 이제 표현이죠. 이게 거의 히브리어가 거의 동사가 없잖아요. 이렇게 돼 있죠. 같은 용법으로 있기를 원한다. 이라고 끝나버리죠. 예, 끝나버렸어요. 자, 오늘 본문을 한번 쭉 다시 한번 13절부터 보는데, 결국은 이제 부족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고 또한 내가 자족하는 거, αὐτάρκες, 자족하는 걸 배워야 되는데, 모든 것을 나는 할 수 있고 또한 내 안에서 ἐν δυναμοῦντι, 나를 능하게 힘주시는 하나님, 나를 힘주시는 그분 안에서, who strengthens me, 나를 능하게 하시는 그분 안에서 나는 안에서 할 수 있다. I can do everything through whom strengthens me 이 말이죠. 이게 오늘 핵심이에요. 한번 외우면 좋을 것 같아요. Πάντα ἰσχύω ἐν τῷ ἐνδυναμοῦντί με. 요 전치사구 외우고요. Ἐν τῷ ἐνδυναμοῦντί με. Πάντα ἰσχύω. 이거는 뭐 쉬우니까요. 모든 것을 πάντα ἰσχύω. 눈 감고 해보세요. Πάντα ἰσχύω ἐν τῷ ἐνδυναμοῦντί με. 자, 내가 모든 할 수 있다. 이게 이제 핵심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자족하고 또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주의 능력을 우리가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본문에 또 19절도 상당히 은혜로운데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 하나님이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πληρώσει, 가득 채워주신다. 모든 필요를 가득 채워주시는 하나님. 또 능하게 하시는 하나님. 13절, 19절. 너희의 필요를, 모든 필요를 뭐에 따라서? 충만함으로, 그분의 풍성함을 따라서.
그리고 δόξῃ 영광 가운데, 그리스도 예수의 영광 가운데. 자, 이렇게 한번 하고 이제 쭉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Πάντα ἰσχύω ἐν τῷ ἐν δυναμόντι με πλεῖν καλῶς ἐποιήσατε σὺ κοινωνήσαντες μου τῇ θλίψει. Οἴδατε δὲ καὶ ὑμεῖς, Φιλιππησίοι, ὅτι ἐν ἀρχῇ τοῦ εὐαγγελίου ὅτε ἐξῆλθον ἀπὸ Μακεδονίας, οὐδεμία μοι ἐκκλησία ἐκοινώνεσεν εἰς λόγον δόσεως καὶ λήμψεως εἰμὲ ὑμεῖς μένοι, ὅτι καὶ ἐν Θεσσαλονίκῃ καὶ ἅπαξ καὶ δὶς εἰς τὴν χρείαν μοι ἐπέμψατε. Οὐχ ὅτι ἐπιζήτω τὸ δῶμα, ἀλλὰ ἐπιζήτω τὸν καρπὸν τὸν πλεονάζοντα εἰς λόγον ὑμῶν. Ἀπέχω δὲ πάντα καὶ περισσεύω πεπλήρωμαι δεξάμενος παρὰ Ἐπαφροδίτου τὰ παρ᾽ ὑμῶν, ὡς μὲν Εὐωδίας δουσίαν δεκτὴν εὐάρεστον τῷ Θεῷ, ἃ δὲ Θεός μου πληρώσει πᾶσαν χρείαν ὑμῶν κατὰ τὸ πλοῦτος αὐτοῦ ἐν δόξῃ ἐν Χριστῷ Ἰησοῦ. Τῷ δὲ Θεῷ καὶ Πατρὶ ἡμῶν ἡ δόξα εἰς τοὺς αἰῶνας τῶν αἰώνων. Ἀμήν. Ἀσπάσασθε πάντα ἅγιον ἐν Χριστῷ Ἰησοῦ, ἀσπάζονται ὑμᾶς οἱ σὺν ἐμοὶ ἀδελφοί. Ἀσπάζονται ὑμᾶς πάντες οἱ ἅγιοι. Μάλιστα δὲ οἱ ἐκ τῆς Καίσαρος οἰκίας. Ἡ χάρις τοῦ Κυρίου Ἰησοῦ Χριστοῦ μετὰ τοῦ πνεύματος ὑμῶν. 이렇게 이제 끝나죠. 자, 이제 빌립보서 다 끝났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빌립보서를 쭉 읽으면서 많이 이해를 하시고 100% 이해를 못해도요. 여러분들이 이제 읽고 또 읽고 뭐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문장이 다 들어오고요. 그다음 문법도 들어오고 또 익숙해지고 또 강조가 다 들어오죠. 오늘 본문 같은 경우도 우리가 표현하는 것보다는 그냥 모든 것을 내가 할 수 있다. 순서라든지 우리나라 성경이나 뭐 영어 같은 경우는 I can do 동사가 먼저 나오잖아요. All things 목적어 뒤에 나오고. 근데 헬라어 같은 경우는 πάντα 모든 것을 나는 할 수 있다. 그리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는 어떤 구조라든지 이 syntax 구문이 참 중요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을 좀 더 유념하시고 어쨌든 오늘 하나님은 πάντα 모든 것을 ισχύω 난 할 수 있다. ἐν τῷ ἐν δυναμῶν τιμί 나를 능하게 하시는 하나님. 그래 그분은 19절에 ὁ δὲ Θεός μου 나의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은 πληρώσει 가득 채워주실 것이다. πᾶσαν χρείαν 너의 모든 필요를. 그리고 κατὰ τὸ πλοῦτος αὐτοῦ 그분의 충만하심을 따라서 ἐν δόξῃ 영광 가운데 ἐν Χριστῷ Ἰησοῦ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가득 채워 주실 것이다. 이런 정말 영광스러운 독세 영광, 영광 가운데 이런 하나님을 우리가 정말 고백하는 빌립보서 대장정의 시간을 빌립보서를 마칩니다. 내일부터는 이제 또 골로새서로 넘어갑니다. 감사합니다.